안녕하세요, 샤랄라입니다. 오늘은 락포트 여성 슈즈에 대해서 언박싱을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신발을 세 켤레 정도 구매를 했는데요. 어, 화이트 톤의 단화 두 개와 그리고 첼시 부츠처럼 워커 같은 부츠를 하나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커다란 박스에 포장을 해주셨고요. 음, 먼저 제일 큰 박스부터 한번 열어볼게요. 음, 보면 이렇게 신발이 들어있습니다. 저는 사실 이 브랜드에 대해서 자세히 아는 건 없었는데 어, 남자친구가 여기 신발이 진짜 편하다면서 들어가 보자고 해서 아울렛에 갔다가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이런, 이렇게 디자인이 된 신발 같은 경우에는 뭐 사실 신발의 편함은 크게 기대하기가 사실 어렵잖아요. 그런데 여기는 진짜 대박인 게 이 가죽 자체도 굉장히 부드럽고 이걸 신었을 때 안에가 메모리 폼이 여기 보이시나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완전 메모리 폼인데다가 여기까지 다 이쪽 살이 닿는 모든 부분이 다 메모리 폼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굉장히 편한 거예요. 이렇게 원래 이런 구두를 신으면 이쪽 부분이 발등에 닿았을 때 되게 딱딱할 수 있는데 여기는 이 발등 부분까지 전부 다 메모리 폼 처리가 되어 있어서 굉장히 신발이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런, 이런 단화는 정말 편하겠구나. 신었을 때도 너무 좋아서 이런 바닥 자재도 마감이 굉장히 잘 돼 있어서 마찰력이 정말 대박이에요. 락포트라는 신발 브랜드는 저는 자세히 몰랐는데 미국에 있는 브랜드라서 가성비, 뭐 가격 대비 정말 편하고 만족스러운 신발로 이미 소문이 좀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신발은 제가 기억하기로는 십오만 원 정도에 구매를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마냥 저렴하다라고 할 수는 없지만 이렇게 기능성으로 되어 있는 신발에 비해서는 되게 괜찮은, 나쁘지 않은 가격이라고 생각을 해요. 원래 이게 삼십 얼마에 판매되는 제품인데 아울렛이라 할인을 되게 많이 들어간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신발 굉장히 만족하면서 구매를 했고요. 이 신발 말고는 또 다른 신발을 하나 열어보겠습니다. 음, 아이보리 톤의 이 신발을 하나 구매를 했는데요. 이 신발 같은 경우도 보면 이렇게 약간 벨벳 소재의 질감으로 되어 있는 신발이고 마찬가지로 바닥면도 굉장히 마찰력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 메모리폼 보이시나요? 완전 진짜 쫀쫀하고 이렇게 발의 형태에 맞춰서 이 메모리폼이 전체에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구겨도 진짜 엄청 부드럽고 굉장히 가볍고 편합니다. 진짜 이렇게 새끼손가락으로 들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가볍고 편해요. 그래서 그냥 이런 톤은 무난하게 뭐 청바지나 뭐 원피스에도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만족하면서 하나를 구매를 했습니다. 어, 사이즈는 좀 이렇게 커 보이죠? 이백오십으로 좀 넉넉하게 구매를 했는데 어, 진짜 마음에 들어요. 너무 편해서 얘가 가격이 원래는 이십만 원까지도 갔던 신발이라고 하는데 아울렛에서 완전 할인을 받아서 구만 얼마에 구매를 했습니다. 얘도 정말 마음에 드는 신발이고요. 음, 또 하나는 얘도 단화인데 어, 네이비 톤에 많이 볼 수 있는 그런 로퍼예요. 그래서 이렇게 디자인은 굉장히 많이 볼 수 있는 디자인이죠. 근데 저, 제가 이미 이런 디자인의 신발이 많이 있는데도 얘를 구매할 수밖에 없는 게 락포트 신발이 진짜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얘를 보시면 이렇게 이런 소재나 이런 디자인 구성은 많이들 보셨을 것 같아요. 근데 얘도 진짜 밑창이 대박이고 이렇게 완전 마감이 장난이 아닙니다. 그래서 신었을 때 이렇게 딱 신고 바닥에 미끄러 보면 완전 마찰력이 장난이 아니었어요. 게다가 얘도 쿠션감이 보이시나요? 엄청나요. 그래서 얘는 십오만 원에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 기억으로는 이렇게 세 켤레 정도를 구매를 하는데 삼십팔, 아이고 잠시만요. 삼십팔만 원 정도에 구매를 했습니다. 구매는 기흥 아울렛에, 롯데프리미엄 아울렛에서 구매를 했고요. 보면 이렇게 세 켤레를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진짜 이런 폼이 정말 너무 마음에 들고, 어, 뭐 십오만 원? 뭐 로퍼 뭐 잘 모르는 브랜드인데도 뭔가 살 수밖에 없는 그런 착화감이었어요. 그래서 아, 진짜 이런 신발은 계속 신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밑창만 이런 기능성 제품인 게 아니라 여기 위에 깔창까지도, 위쪽 깔창 윗부분까지도 메모리 폼이 다 들어가 있어서 신었을 때 너무너무 편해요. 그래서 되게 만족스러운 소비여서 락포트 신발을 추천하기 위해서 언박스 영, 언박싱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정말 이렇게 좀 너무 캐주얼하지 않은 선에서 이런 여성화를 구매하실 예정인데 아, 러닝화보다는 좀 불편한 게 싫다라는 분들께는 이 미국 브랜드라는 락포트 신발 정말 추천드리고 싶어요. 정말 정말 편해서 갑작스런 좀 소비여서 갑자기 사십만 원 가까이 이 신발 세 켤레를 사는 게 맞을까 싶었는데 너무 편해서 정말 잘 신을 것 같아서 이거는 정말 구매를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락포트 신발 추천합니다. 착화감 대박!